예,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 아카데미 신촌지점 기획학과장을 맡고 있는 야만 팀장입니다. 본명은 조인철인데 기획학과장 역할로 피드백을 해드리기 때문에 쓰고 있는 이름입니다. 예, 저의 교육은 맞춤형 지도와 피드백 중심의 교육입니다. 게임 개발의 상황은 언제나 case by case고 제작 의도도 천차만별일 수 있기 때문에 기획을 하려면 결국 전체적인 방향성을 하나하나 짚어가며 정확한 판단과 적절한 선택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본인이 공감하는 재미 코드를 통해서 기획하는 과정을 익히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기 때문에 각자가 원하는 장르와 재미를 추구하며 기획할 수 있도록 맞춤형 지도로 지도하게 되었고요. 한 분 한 분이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같이 고민하고 피드백을 기반으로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수강생은 중반까지도 포폴로 활용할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지고 팩트를 체크했어요. 보니까 이 친구가 퀘스트와 관련된 추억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퀘스트와 레벨 디자인을 함께 준비하면 좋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준비를 하게 만들고는 다시 또 질문을 던졌어요. 퀘스트 기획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가 무엇이냐? 그렇게 괴롭히고 여러 가지 가능성들을 또 얘기해주고 하니까 계속 생각을 하더니 만족할 만한 정리를 하더라고요. 불안했던 친구 중 한 명이었는데 그렇게 자신에게 맞는 포폴을 구성하고 진짜 꿈을 꾸면서 바로 취업이 되셨어요. 제가 하도 귀찮게 물어보니까 면접 때는 의외로 긴장하지 않았다고 해요. 게임 산업에 대한 비전은 따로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정도죠. 그럼 기획자가 뭐 하는 사람이냐? 좋은 판단력을 가진 기획자는 개발 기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책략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계에서 위상도 많이 높아지고 있고 해야 할 일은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대로 목표를 세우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취업이라는 고달픈 길을 야만 팀장과 함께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을 위한 여행길로 바꿉시다. 감사합니다.